안녕하세요. 구로맘입니다. 오늘은 너무나 간단한 재료로 맛있는 분홍 소세지 볶음을 한번 만들어 보겠는데요. 들어가는 재료도 간단하지만 하는 조리법도 너무 간단하고 맛있게 먹을 수 있는 밥 반찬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반으로 자른 소세지를 이렇게 옆으로 빼닥빼닥 반달 모양이 되게 이렇게 썰어줍니다. 너무 가늘지 않게 썰어주세요. 이 소세지는 너무 가늘면 나중에 볶는 과정에서 이게 후라이팬에 잘 달라붙어서 부서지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너무 가늘지 않게 한 오, 육 밀리미터 정도 되게 이렇게 반달 모양으로 빼닥빼닥 썰어주고요. 양파는 보통 양파의 사분의 일 개를 준비를 했습니다. 그리고 당근도 우리 집 애기가 평소엔 당근을 잘 안 먹으려 해서 이렇게 반찬 만들 때 항상 당근을 조금씩 넣어서 애기를 먹인답니다. 자, 당근도 이렇게 절반을 잘라서 소시지와 같은 모양으로 반달 모양으로 이렇게 썰어 주겠습니다. 당근은 너무 두껍게 썰지 마세요. 자, 당근도 이렇게 조금 썰어 주시고요. 그 다음 작은 대파 반대, 그닥 굽지 않는 작은 대파예요. 작은 대파는 이렇게 그냥 송송송송 썰어주세요. 이렇게 불이 오른 달군 팬에요. 식용유를 한 스푼, 두 스푼만 이렇게 둘러주시고요. 여기에다가 썰어뒀던 소시지를 이렇게 넣어주세요. 달군 팬에다가 소시지를 넣고 소시지 양쪽 면이 노릇하게 익을 때까지 구워줄 거예요.
이렇게 소세지가 한쪽 면이 다 익고 났을 때 당근을 넣어주세요. 당근과 양파를 같이 넣어주세요. 이렇게 당근과 양파가 다 익고 나면 다른 그릇에 덜어낼 필요 없이 당근과 양파를 한쪽으로 이렇게 밀어두고요. 여기에다가 진간장 한 스푼, 두 스푼을 둘러주고요. 물엿도 듬뿍 한 스푼 이렇게 넣어주고요. 설탕은 이런 차스푼으로, 차스푼으로 그냥 이렇게 한 스푼을 넣어주세요. 그리고 간장물을 바글바글 끓여주시다가 이렇게 간장물이 끓어오르면 이제 끓어오른 간장물에다가 소, 소세지 볶음을 넣고 이렇게 고루 버무려 주세요. 이렇게 고루 버무려 주시고는 송송 썰어뒀던 파를 여기다 넣는 거예요.
예전에 우리 학교 다닐 때 이렇게 볶아서 엄마가 도시락 반찬을 사주시면 그날은 도시락 반찬 완전 인기 짱이었어요. 어떤 데는 진짜 제가 한두 점도 먹어보지도 못하고 이 도시락 반찬만 다 없어지는 이런 경우도 있었거든요. 이렇게 해서 다 졸여들고 나면 이제 불을 꺼주시고 여기에다가 통깨만 솔솔솔솔 뿌려주세요. 너무나 쉽고 간단해서 이거는 뭐 요리라고 할 수도 없는 거죠. 이렇게 볶아 놓으면 우리 집 애기가 잘 먹어요. 너무 간단하고 맛있는 소시, 소세지 볶음이 뚝딱 완성이 되었습니다. 저는 구로맘이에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